안녕하세요. 오디오 한국어입니다. 이번 오디오 한국어에서는 제주도 여행과 관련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여행을 시작하기 전에 어디에 갈지, 무엇을 할지, 어떻게 다닐지, 무슨 음식을 먹을지 미리 계획을 해놓는 것이 좋겠죠. 그럼 어떤 것들을 먼저 알아야 할까요? 여행지에서는 詢問處 안내소와 觀光地圖 관광지도를 이용하면 편리하겠죠? 우리 단어 한번 읽어볼까요? 詢問處 안내소, 안내소 觀光地圖 관광지도, 관광지도 請在濟州機場拿觀光地圖。 제주 공항에서 관광지도를 챙기세요. 제주 공항에서 관광지도를 챙기세요. 請在詢問處拿觀光地圖。 안내소에서 관광지도를 챙기세요. 안내소에서 관광지도를 챙기세요. 여러분, 제주도의 지리에 대해서 아세요? 제주도에서는 이 두 곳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濟州市 제주시, 제주시 西歸浦市 서귀포시, 서귀포시. 濟州島分成濟州市和西歸浦市。 제주도는 제주시와 서귀포시로 나뉘어요. 제주도는 제주시와 서귀포시로 나뉘어요. 大部分的观光景点都在西归浦市。 대부분의 관광지는 서귀포시에 있어요.
대부분의 관광지는 서귀포시에 있어요. 여행지에서 다니는 방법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만약 운전을 할 수 있다면 렌터카가 좋겠죠? 租汽车, 렌터카, 렌터카. 하지만 운전을 못하는 사람이라면 택시도 이용할 수 있겠습니다. 包车, 택시 대절, 택시 대절. 在济州岛旅游时，租汽车很方便. 제주도 여행은 렌터카가 편리해요. 제주도 여행은 렌터카가 편리해요. 也有包车的方法. 택시 대절을 하는 방법도 있어요. 택시 대절을 하는 방법도 있어요. 봄에 제주도에 가면 꽃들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특히 잉화와 요사화가 예쁘죠. 잉화, 벚꽃, 벚꽃. 요사화, 유채꽃, 유채꽃. 三月底推荐赏油菜花. 삼월 말에는 유채꽃 관광을 추천합니다. 삼월 말에는 유채꽃 관광을 추천합니다. 三月份可以计划赏樱花. 삼월에는 벚꽃 관광을 계획해 보세요. 삼월에는 벚꽃 관광을 계획해 보세요. 제주도 하면 해변과 산이 유명합니다. 산은 특히 한라산이 유명하죠. 海边, 해변, 해변. 한라산, 한라산, 한라산. 请你务必到济州岛的海边走一走. 제주도 해변을 꼭 둘러보세요.
제주도 해변을 꼭 둘러보세요. 上济州岛的汉拿山是不能缺少的。 제주도의 한라산 등반은 필수예요. 제주도의 한라산 등반은 필수예요. 여러분, 전통 문화에 관심 있으세요? 그렇다면 원화촌에 가면 좋겠죠? 원화촌 민속마을, 민속마을. 제주도에서 말이 유명하다는 것 아세요? 거기에서 승마 체험도 할 수 있습니다. 骑马体验, 승마 체험, 승마 체험. 请你务必去趟济州文化村. 제주 민속마을에 꼭 가보세요. 제주 민속마을에 꼭 가보세요. 骑马体验是不能缺少的. 승마 체험은 필수예요. 승마 체험은 필수예요. 여행에서 빠질 수 없는 즐거움, 바로 음식이죠. 특히 제주에서 유명한 생선과 고기는 바로 白带鱼와 黑猪肉입니다. 济州白带鱼, 제주 은갈치, 제주 은갈치, 济州黑猪肉, 제주 흑돼지, 제주 흑돼지. 请你也务必尝尝济州白带鱼. 제주 은갈치도 꼭 드셔보세요. 제주 은갈치도 꼭 드셔보세요. 济州黑猪三层肉也是个独特风味。 제주 흑돼지 삼겹살 또한 별미예요. 제주 흑돼지 삼겹살 또한 별미예요.
어때요, 여러분? 제주도에 한번 놀러 가고 싶지 않으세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놀러 가서 좋은 구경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셔보세요. 오디오 한국어였습니다.